부산 엄마 돼지국밥 아이가 너무 맛있었어. 인생 돼지국밥이야.
일 차.
이게 비주얼이지. 순대를 먹고 있는데 눈을 감고 먹으면은 내가 갈비만두를 먹었는지 순대를 먹었는지 모를 정도의 그런 맛?
이 집은 고추 맛집. 여러분, 여기 너무 맛있어. 한 달 전에 먹은 술을 깨는 맛 정말 맛있어요. 완전 강추. 어떻게 한 달 전 술이 다 깨셨나?
어이없는 게 노랑이가 핸드폰을 잃어버린 거야. 핸드폰을 막 찾아대는데 이 친구가 아이폰 워치가 있어요. 그래서 워치로 위치를 찾을 수가 있대. 저는 처음 알았는데 전화를 계속하고 있었는데 전화가 받는 거야. 그래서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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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! 전화 받았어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거기 어디세요? 누구세요? 아, 네. 이거 핸드폰 주인이세요? 아, 누가 주웠구나. 아, 네. 그 핸드폰 주인 친구인데요. 혹시 어디 계세요? 저희가 갈게요. 아, 멀리 간 건 아니고요. 여기까지 근데 오셔야 될 것 같은데요? 어, 네. 무조건 가죠. 혹시 어디세요? 저 서울인데요. 이거 장난 전화잖아. 누가 봐도 장난 전화잖아. 어떻게 핸드폰 잃어버린 지 삼십 분밖에 안 됐는데 어떻게 이 핸드폰이 서울에 가 있냐고. 저기요, 장난치지 마시고요. 지금 어디에요? 제가 찾으러 갈게요. 이거 만약에 장난치거나 뭐, 뭐 돈 얘기하고 이러시면 바로 경찰에 신고할 거니까요. 알아서 하세요. 거기서 막 웃는 거야. 이거 여자 목소리가 막 웃는 거야. 버펄로가 핸드폰 찾아가지고 나한테 장난치는 거였어. 너무 화나가지고. <laughs> 나 너무 진지했거든. 나는 그 짧은 시간 있잖아, 여러분.
그 남자 목소리 들리면서 서울이라고 했을 때.
내, 나에게 주어진 시간 한 삼 초 있었거든? 한 삼 점 팔 초 동안 수많은 생각을 한 거야. 보이스피싱부터 시작해가지고 만약에 계좌에 있는 돈을 다 보내라고 하면 내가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되지? 만약에 어디 외진데로 오라고 하면은 내가 경-, 경찰을 위장시켜가지고 따로 떨어뜨리고 가야 되나? 그럼 어떻게 시간을 벌어야 되지? 여기까지 왔거든. 삼 점 팔 초 동안. 여러분, 이제 기장으로 떠납니다. 기장에는 Best Western Louis Hamilton Hotel. 너무 예쁘다.
Unbelievable. Wow. 욕실 봐. 와. 와, 또 너무 예뻐. 와, 너무 귀엽다. 아, view 좋아. 어, 어메이징. 와, 봤어?
야, view 좋은데?
아니, 이거 뭐야? 너무 예뻐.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와, 이 조명들. 샤라라. 와! 너무 좋아. 수영장이 있잖아. 수영장에서 더 나아가서 바다가 보이는 거야. 마치 바다에서 놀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인피니티 풀인 거지. 음, 또 이쁘네. 너무 예쁘잖아. 어, 너무 예뻐. 어떡해. 저 view 좀 봐. 오야. 짜라란. 귀여워. 홀라리. 어, 색깔 대박. 이거 어떡해, 색깔.
우와.
네, 삼만 오천 원입니다. 맥주 요만큼 거품 가격. 콜라 같아, 콜라.
아, 거품이 적절해졌네요.
우리 상담 한번 해볼까?